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지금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아마 여러분들 골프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뭐 멤버십 아닙니다. 지금 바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골프보단 테니스를 훨씬 더 많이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 채널을 보면은 저 새끼는 또 골프 안 하고 뭐 테니스만 하네. 에이, 이제 골프가 볼 거 없겠다. 그리고 이제 뭐 조회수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 뭐 구독자도 안 오르고 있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저는 테니스를 하는 이유가 뭐 테니스도 재밌긴 한데 그냥 여러 가지 운동을 계속 수준급으로 올라가면 결국엔 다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테니스를 하지만 그 테니스를 통해서 골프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설명을 하는 것. 뭐 제 영상은 제가 잘하는 걸 보여드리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골프를 잘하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테니스 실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러분들한테 골프를 조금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하는데 영상이 제가 짧게 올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하다 보면 좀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거예요. 뭐냐면 요즘에 이제 테니스도 굉장히 골프가 확 올라갔다가 MZ세대로 올라갔다, 골프가 비용이 너무 비싸고 생각만큼 빨리 안 늘어서 테니스로 많이 넘어왔죠. 근데 테니스가 또 요즘에 러너로 많이 넘어가더라고요. 러닝하는. 왜냐면 테니스도 그렇게 막 빨리 느는 운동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테니스 인구도 확 늘어서 그렇게 이제 유튜브를 하는 그런 이제 특히 조금 이제 뭔가 이렇게 외모에 자신 있는 여자들이 그 골프로 뭔가 인스타 하시는 여자들도 많지만 테니스도 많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도 많이 생겼고, 그래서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특히 여자들 테린이 분들이 왜 이게 나는 안 되지 하는 게 있습니다. 그 테니스 경기에서 뭐 잘하고 아니고, 나는 테니스를 뭐 1년이나 2년이나 쳤는데 그 여자 한 분이 있더라고요. 나는 테니스를 2년이나 쳤는데 아직 왜 이게 안 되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테니스공 요거 <laughs> 누구나 다 테니스 코트장 가면 한 남자들은 구력 한 6개월만 이상만 돼도 이거 다 해요. 왜냐면 고수들이 항상 여러분들 그 가장 골프할 때 공 줄 때 이렇게 싹 줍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멋있어서 아마추어들도 공 줍는 거 따라하는 거 아니면 공 튀기는 거 하잖아요. 테니스는 요게 이제 또 제일 기본입니다. <laughs> 이게 공을 줍는 게 내가 이렇게 줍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게 특히 여자들이 잘 못해요. 물론 구력이 어느 정도 되고 이렇게 돼서 그거를 이제 뭐 따로 배우거나 아니면은 구력이 되면서 이제 손목 사용하는 방법을 깨달으면 이게 뭔가 되지만, 이걸 누가 가르치지 않으면 남자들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다가 보면 처음엔 안 되지만 여자들은 잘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개념이 몰라서 그래요. 그리고 이 공을 이렇게 요렇게 죽는 이 개념을 통해서 진짜 여러분들한테 골프에 관해서 뭘 알려드릴 거냐. 골프 다운블로 찍어쳐라, 눌러쳐라, 그리고 브레이크 왜 걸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눌러쳤는데 탄도를 띄우는 법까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100억짜리 레슨인데 예전부터 뭐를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이 아이언에서, 아이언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딱 하면은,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이유가, 제일 어려운 이유가 여러분들은 어떤 골프채를 딱 잡아도 일단 앞면이 보입니다. 골프는 로프트가 이쪽으로 누워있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세워져 있다라고 해도 어쨌든 9도, 10.5도 누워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골프채는 눈 앞에 이 앞면이 보여요. 아이언이든 뭐 드라이버든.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면은 이 앞면이 보이니까 당연히 이 앞면으로 공을 잘 까는 게 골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테니스도 마찬가지예요. 테니스도 공이 날라오면 뭘로 쳐요? 우리 테니스 채 앞면으로 이렇게 치겠죠? 이렇게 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공을 더 잘 치려고, 이 앞면으로 공을 더 잘 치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누구나 그냥 당연하게 테니스를 모르는 사람, 골프를 모르는 사람한테 도구를 쥐어주고 이걸 써봐라고 하면은 자기가 그걸 잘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이 앞면이라는 거를 사용합니다. 테니스채도 이 앞면, 들고 있는 앞면, 골프채도 눈앞에 보이는 이 앞면으로 어떻게 하면 공을 잘 깔려고 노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면을 사용한다. 도구를 앞면을 사용해서 공을 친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이걸 못해요. 그래서 뭐 요거 가지고 뭐 설명 또 길어지면 그러니까 이거 원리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테니스채를 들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만약에 포핸드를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앞면이 어디예요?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보면 여기가 앞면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공이 날라오면 이 앞면에 공이 이렇게 딱 맞겠죠? 근데 여기 기술은 이 앞면이 아닙니다. 공이 분명히 땅에 있는 공을 이렇게 땅 친다라고 생각을 해도 뭐가 맞아요? 앞면이 공이 맞겠죠? 그러니까 앞면으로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이렇게 해서 이게 공이 안 튀겨요. 아니면 뭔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공을 탕 튕겨서 받아야 되는데 이 기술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 기술은 앞면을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공이랑 공이 맞는 부분이랑 전혀 상관없는 뒷면을 사용해요. 그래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테니스는 여기 줄을 스트링이라고 합니다. 스트링이 이게 뭔가 이렇게 탱탱거리면서 이렇게 슬로우 모션을 찍어보면은 이 스트링이 쫙 늘어났다가 공을 탕 튕겨서 뭔가 새총처럼 그렇게 이제 스트링 자체가 공을 탕탕 튕기는 탄성이 있어요. 골프의 샤프트처럼. 그래서 이 기술은 어떻게 하냐면, 자, 잘 보세요. 이게 테니스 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하고 있을 건데, 이게 제가 항상 말하는 이거를 무의식적으로 그냥 당연히 그냥 이렇게 공 튕겨서 이렇게 잘 받는 남자들도 자기가 이런 원리로 하고 있구나는 잘 모를 거예요. 이게 자기가 잘한다라고 그 원리까지 완벽하게 다 아는 건 아닙니다. 항상 제가 얘기하는 생활의 TV의 생활의 달인들한테 그거 어떻게 물어보면 몰라요. 자기 몰라. 그냥 밥 먹고 그냥 뭐 몇십 년 동안 일하다 보니까 그냥 알아서 된 거지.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잘하는 것과 원리를 잘 알고 남한테 설명하는 게 이게 조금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 잘 보세요. 이게 테니스도 이렇게 스트링이 탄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이라는 것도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가요. 골프 공도 굉장히 이렇게 뭔가 슬로모션을 찍으면 쭉 들어가긴 하지만 테니스 공은 그냥 눌러봐도 쭉쭉 들어가거든요. 이 골프 공은 누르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공을 튀기는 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내가 잡고 있는 이 테니스채에서 뒷면 있죠? 이렇게 뒷면, 요렇게 해서 뒷면을 위에서부터 테니스 공을 이렇게 쫙 눌러요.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이 이렇게 압착이 되겠죠. 그리고 스트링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겠죠. 그래서 내가 이 뒷면으로 밑에서 밑으로 누르는 것과 동시에 뒷면을 빼줘야 돼요. 뒷면을 공에 떨어뜨리는 것과 빼주는 걸 동시에 해야 돼요. 그래야지 공이 이렇게 튑니다. 이거를 몰라요. 특히 여자들. 공이 날라오면 그냥 가서 이렇게 바로 치는 게 테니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잘 치려고 노력하는 여자들이 이걸 못합니다. 그래서 이 뒷면이라는 거를 아까 말한 동시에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뒷면을 공에다 툭 떨어뜨리는 것과 동시에 빼는 거를 동시에 해야 이게 요렇게 튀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공 튀기는 방법에서 아마 테니스 하면은 그 레슨 코치들이 이렇게 공 튀기는 방법에서 뭔가 레슨을 할 때 뭐 이렇게 설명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저처럼 설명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마 다르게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그 설명을 들어도 여자들 이거 잘 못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뒷면을 이렇게 툭 떨어뜨립니다. 공으로. 그리고 뒷면을 떨어뜨리는 거를 빨리 또 빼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후라이팬으로 뭔가 이렇게 탁 요렇게 계란을 딱 뒤집거나 아니면 볶음밥을 할 때 쑥 뒤로 팍 빼잖아요. 이렇게 위로 탁 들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떨어뜨리다가 이렇게 탕 빼주면은 계란이 이렇게 톡 튀어서 탁 뒤집이듯이, 아니면 파전 뒤집듯이, 그런 느낌으로 뒷면을 떨어뜨리는 거 빼주는 걸 동시에 해야 이렇게 퉁퉁 튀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무슨 대체 골프랑 관련이 있느냐?
자, 여기서 아까 말한 여러분들이 왜 골프는 다운블로로 해야 되고, 왜 찍어 쳐야 되고, 찍어 쳐야 거리가 나고, 왜 눌러치고, 여기에 또 요즘에 왜 브레이크까지 걸어야겠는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왜 골프는 이 앞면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뒷면을 사용하는 거냐. 자, 아까 말했죠? 테니스 채로 이렇게 뒷면, 내가 잡고 있는 뒷면, 내가 눈에 보이는 뒷면을 퉁 떨어뜨리면서 빼주는 걸 동시에 한다라고 했죠. 자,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른손으로 골프채로 이렇게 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내 눈에 뭐가 보여요? 뒷면이 보이죠? 뒷면. 뒷면으로 툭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똑같은 기술이에요. 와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뒤집으면 뒷면이 눈앞에 보이고 앞면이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뒷면으로 그냥 공을 이렇게 툭 튀긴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까 테니스 할 때 그냥 위에서 밑으로 찍어버리면은 이 공을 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밑에 찍기도 전에 뭔가 들어 올린다. 그러면 또 공이 안 튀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해야 돼요. 떨어뜨리는 것과 빼는 게 동시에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퉁퉁퉁 이렇게 하면서 탕탕탕 튀깁니다. 그리고 이 기술이 뭘 것 같아요? 이 기술이 농구의 드리블도 똑같아요. 드리블 여러분들 농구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만 내리면 이 공이 뭔가 이렇게 안 튀고, 그 다음에 위로 들기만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내 손을 내리는 것과 드는 걸 동시에 해야 되는데, 거기서 농구할 때 드리블도 여러분들도 농구를 못하는 사람들은 농구공을 뭘로 잡고 있어요? 손바닥으로 잡고 있죠. 그러니까 농구공을 손바닥으로 잡고 있으니까 손바닥으로 드리블을 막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러니까 드리블도 빨리 못하는 거예요. 드리블도 마찬가지. 내가 손바닥은 앞면이고 손등은 뒷면이잖아요. 뒷면으로 공을 퉁퉁퉁퉁 요렇게 튀기면 바바바바바바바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운동이 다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몸에 내 팔이나 뭐 손이나 이런 것도 다 도구잖아요. 그거를 잘 사용하는 능력. 그래서 어쨌든 이 상태에서 내가 뒷면을 탕 빼는 것처럼 여기서 내가 잡고 오른손을 뒤집어서 이 뒷면으로 이렇게 공을 탕 튀겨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요즘에 뭔가 영상을 찍을 때 전부 다 이 낭창거리는 걸로 하죠. 낭창거리는 걸로 이렇게 탕 하면은 실제로 이 테니스채, 여러분들 테니스채를 이렇게 탕 하면은 뭔가 탕 뺄 때 여기 이 스트링에서 탄성이 탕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골프채는 이 낭창거리는 채로 이렇게 탕 하면은 그때 뭔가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는 거 빼는 걸 동시에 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훌렁합니다. 훌렁. 이게 뭐예요? 헤드 무게, 샤프트 탄성, 에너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퉁 이렇게 빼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서세요. 요렇게 섭니다. 이렇게 서요. 그리고 이렇게 와서 뒷면을 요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말한 떨어뜨리는 것과 빼는 거를 동시에 해야 돼요. 동시에. 동시에. 이 상태에서 떨어뜨리는 것과 빼는 걸 동시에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요. 이게 눌러치는 방법이고, 이게 찍어치는 방법이고, 이게 임팩트, 가속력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걸어야 되는 이 기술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기본. 공이 날아가잖아요. 그리고 탄도까지도 지금 제가 뭘로 하고 있어요? 4번 아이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4번 아이언으로 그냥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찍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바닥에 기어가요. 제가 한번 그냥 아까 말한 테니스도 그냥 위에서 밑으로 찍기만 하면 이게 공이 안 튀잖아요. 근데 빼기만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절묘하게 내리는 것과 빼는 걸 동시에 해야 이렇게 튀거든요. 그러면 공이 요만큼 튀죠. 그 공이 요만큼 튀는 게 이 골프는 탄도로 나와요. 그래서 지금 제가 4번 아이언을 들고 있고, 여기서 위에서 내려 찍으면 4번 아이언이 진짜 완전 이렇게 테니스처럼 우리 골프는 요렇게 로프트가 돼 있지만 실제로 요렇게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완전 바닥을 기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정말 이걸 탕 탄성을 잘 주면 공이 탕 이렇게 떠요. 이게 골프 스윙으로 넘어가면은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찍어 친다, 눌러 친다. 아니면은 여러분들은 탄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해요? 퍼올리겠죠. 그러니까 찍어 치면 롱아이언은 기어가고 퍼올리면은 거리가 안 나고, 동시에 기술을 못해서 그래요. 동시에. 그래서 요 동시에 하는 기술로 여기서 이렇게 해서 퉁, 퉁 튀기는 느낌을 조금씩 조금씩 어드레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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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까 말했죠? 밑으로 떨어지는 것과 빼는 거를 동시에 해야 돼요. 떨어지고 빼고 빼고 퉁, 퉁, 하나, 둘, 퉁.
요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특히 롱아이언이 탄도 확보와 그 다음에 거리 확보까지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냥 무조건 돌려가지고 공을 요렇게 보낼 수도 있긴 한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맞춰치는 기술이죠. 뭐 4번 아이언 가지고 뭐 요렇게 돌려도 뭐 어느 정도 나가긴 한데 4번 아이언 가지고 한 170, 160, 170 정도만 날리고 맞춰쳐서 그렇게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4번 아이언 가지고 뭐 230m, 40m 멀리 날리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요런 기술이 없으면 절대 멀리 못 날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위에서 요렇게 내리는 그 각도가 있죠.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요 각도가 이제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골프는 이제 여러분들이 골프로 접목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테니스를 공을 탕탕 튀기는 거 아니면 농구에서 탕탕 튀기는 그 느낌, 튀기는 그 느낌이 골프는 공이 요 각도로 드리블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헤드가 있고 저기 공을 탕탕 튕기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 아까 농구를 해도 손바닥 앞면으로 튀기는 게 아니고 뒷면으로 튀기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내는 것과 빼는 거를 동시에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탕! 요런 느낌으로 탕! 해보세요. 근데 테니스는 빼는 걸 할 수 있고 농구도 빼는 걸 할 수 있지만 골프는 내가 아무리 빼고 싶어도 못 빼요. 헤드 무게가 워낙 이렇게 무거우니까 내가 이 헤드 무게에 그냥 가속이 붙어 있는 그 정말 무거운 헤드를 다시 뺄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 내가 빼내려고 하는 노력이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윙으로 가면 던져지는 걸로 바뀌어요. 무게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던지는 것까지 설명이 가능한, 브레이크를 건다, 눌러친다, 그리고 가속을 붙인다, 샤프트 탄성을 이용한다, 던진다. 그게 모든 게 다 이 요거 하나로 설명되는 거예요. 그래서 테니스 가면 요거 테니스를 많이, 많이 시킵니다. 테니스 레슨 여러분들 나중에 테니스 배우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요거예요. 공 튀기는 거. 여자들 가면 특히 요거 공 튀기는 거 시키거든요, 코치들이. 근데 공을 튀기는 것도 요렇게 안 시킵니다.
아까 말한 이 상태에서 앞면으로 공을 튀기게 안 시켜요. 코치들이. 뒷면으로 튀기게 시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내 뒷면과 내 손등과 내 손팔 여기가 다 연결이 되고 이걸 사용을 하는 거를 저절로 그냥 이 공놀이로 그냥 배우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공을 계속 튀기면서 아까 말한 모든 내 몸의 모든 것과 라켓의 모든 뒷면이 연결되면은 바로 뒷면이 들어가서 나올 때도 내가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뒷면이 이렇게 포핸드를 치는 기술로 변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골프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공을 튀긴다라고 생각하는 그게 각도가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공을 튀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제 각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약간 lagging 아니면 손목 각도 유지, 그 다음에 끌고 다 들어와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돌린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끌고 들어오지만 순간적으로 마지막에는 빼줘야 되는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한다 그러면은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실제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테니스를 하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기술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농구 드리블 기술, 테니스 요 공을 튀기는 기술을 골프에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그 기술을 최소한 할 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이걸 골프로 접목을 시킬 수 있겠죠. 그러니까 테니스는 안 하더라도 요즘에 다이소 가면은 테니스 체어 한 5,000원짜리 있거든요. 그리고 테니스 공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소한의 여러분들이 골프 이 헤드, 아까 말한 브레이크 이런 걸 잘 걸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노력은 할 수가 있어야 돼요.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 테니스 채를 사고 그 다음에 테니스 공을 사서 그냥 간단하게 쉽게 요 기술을 할 수 있어야지 내 팔을 쓰임 이거를 익히고 그거를 골프로 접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요즘에 테니스를 하든 아니면은 다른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이런 골프라는 그 우물 안에서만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은 그것만 듣고 해도 아무리 안 되는 거를 요렇게 다른 운동을 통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고 또 뭐 이런 기술을 해보고 그걸 다시 골프로 접목시켜서 여러분들이 골프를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그런 거를 저는 이제 던져 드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 가르쳐 드렸으니까 아시겠죠? 요 기술입니다. 기술. 요 기술을 그냥 머리로 듣고 아, 나는 그냥 골프채 잡고 이걸 해볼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테니스 채 요걸로 해보면은 여러분들 처음에 못해요. 여러분들 제 다 가르쳐 드렸잖아요. 아까 말한 이렇게 압축시켜서 빼는 걸 잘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들 처음에 테니스를 안 친 사람 이거 잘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은 그 기술이 몸에 배겼으니까 그 기술을 골프에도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머리로만 듣고 이해했다라고 하지 마시고 다이소 가셔서 사서 한번 해보셔서 이 기술을 좀 익히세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눌러치고 브레이크 뭔가 이렇게 던지는 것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골프 기술을 익힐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뭐 좋아요, 구독, 뭐 저는 이런 소리 잘 안 합니다. 근데 공유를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골프로 고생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조금 다른 시각을 전해줄 수 있는 제 영상은 항상 그런 식으로 이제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하니까 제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은 아마 골프로 고생하신 분들이 조금 도움을 더 받을 수 있을 그런 영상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열심히 공 튀기는 거 한번 해보세요.